얘기를 했어요. 바보는 문제를 복잡하게 만들고 문제를간단하게 만드는게 천재다. 어우, 내 말하고 소름 돋았네. 문제를 복잡하게 만드는 천재다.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이런 얘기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내려갈 때 일론머스크가 얘기했잖아요. 자기가 자기 X에다가 뭐라고 올렸냐면은 5년 안에 애플, 그러니까 지금 시가총 1위부터 5위까지 합친 거보다 더 자기가 더 클 회사다라고 확신을 하게, 확언이죠. 확신이 안 됐으니까 아직 안 돼. 확언 될 거다. 확실하다. 이 사람의 믿음이다. 그리고 매출은 5년 안에 지금의 5배보다 높을 거다. 그게 1위라는 거예요. 지금 이 자율주행이 코딱지만 한데 에너지는 이만큼 할 거다. 자, 텍사스에 짓는 게 있잖아요. 지금 왜 텍사스에 짓냐면은 상하이 지을 때 한 7개월 걸렸어요. 7개월. 와, 엄청 빠르죠. 역시 그 중국 사람들은 와, 진짜 뚝딱뚝딱 장난 아니야. 막, 뭐 진짜 나쁜 것도 굉장히 많지만 뭐 아파트 지을 때 대나무로 <laughs> 지어갖고 그런 것도 많았지만 진짜 뭐 만드는 거 진짜 와, 왔다 왔다 그냥 7개월. 자, 그러면은 텍사스는 얼마나 걸릴까? 텍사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텍사스는 이미 만들어져 있어. 이런 네모난 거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다가 기술만 집어넣을 거야. 저는 5개월 봅니다. 5개월. 5개월. 일론 빠르잖아요. 생각이 엄청 진짜.